어떻게 그려가나요?
네.
자, 우리 대구댁의 속을 한번 들여다봅시다.
아유, 저야 뭐 맑고 투명하죠.
대구. 맑고 맑은 소리?
네. 아, 네.
<laughs> 태극 무늬는 어떤가 좀 듣고 싶네요.
어, 이것은 대인관계 협력 조력자라고 하거든요.
네. 네.
쌍선 지문이라고 하는데 협력
네.
어, 저랑 또 다르네요.
조력자는 네,
네.
네.
달라요. 자기 표현보다 내가 배가 고파도 다른 사람이 배고프다 하면 내 빵을 줄 정도로 집에 살림을 다 퍼다 줄 수도 있어요. 자기, 네.
정말 나 왜 받은 게 없지? 막 이러면서.
받은 거 없어요? 어떻게 보면은
<laughs>
네.
내 몫을 못 챙기는 지문.
어,
아, 실속,
근,
정말.
진짜 솔직히 어,
실속을 못 챙기는.
근데 모든 사람이 그렇진 않아요.
네, 네. 네.
아까 말한 것처럼 그게 같은 갖고 있는 보통의 기, 보통의 성향이지만 우리는 누구나 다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잖아요.
예. 네. 예.
네.
근데 협력조력자는 더 많이 받고 싶은 하는 지문이에요.
음. 예.
그러면
아.
어.
내가 어렸을 때 부모님한테 사랑을 받으려고 다 했는데 우리 부모님이 바쁘거나 나를 안 쳐다봤어요.
예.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사랑을 받기 위해서 다른 사람한테 물건 갖다 줘, 나 봐 해가지고 더
예. 네.
아하.
퍼주게 되는 경계선을 넘어갈 수도 있는 것도 생겨요.
네.
아, 그럼 대구댁은 사랑이 충만해서 나를 안 퍼주나 보다.
아니요, 저는 진짜 너무 맞다고
<laughs> 응.
네.
생각해요. 제가 오지랖퍼잖아요.
어, 그쵸. 예.
어떻게 보면.
예, 맞아요. 예.
지금 말씀을 들으니까 진짜 소름이 쫙 끼칠 정도고,
어. 왜 그러냐면 이제 협력 조력자 같은
예.
예.
경우는 경계선을 내가 너무 내면이 약하면 상처를 많이 받아요.
예. 그렇죠.
예.
음, 예.
맞아요.
근데 내가 내면을 어떻게 튼튼하게 갖고 있느냐에서 남의 경계를 안 넘어요.
예. 네.
어떤 사람이
아.
아,
이제 이십 년 동안 내가 집에서 살았, 같이 옆집에 살았는데 숟가락까지 다 안다는 사람이 있어요.
네. 예.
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서운한 게 있어서 딱 등 돌리는 케이스가 많아요.
아.
그러면 협력조력자는 푹 가라앉아 버린 경우도 있어요.
아, 음,
무기력의 우울증에.
아. 예,
음.
이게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 case by case로 해서 사람에 따라 다른데 기본으로 갖고 있는 게 더 사랑받고 싶은 욕구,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많기 때문에
예. 네. 예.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 맞는 것
다른 사람을 많이
예.
같아요.
배려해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으로 측은지심이 많은 사람이에요.
어.
쉽게 말하면 남편이 술 먹고 와서 미워 죽겠어.
음.
잠자고 있는데. 맨날 우리가 코를 틀어막을까 말까 막 하잖아요.
죽 끓여.
근데 협력조력자는 <laughs> 짠하니까.
아, 맞아요.
그래 또 살아.
예.
내가 널 용서하지. 내가 너보다 요- <laughs> 그런 마음으로
아, 어떡해.
아니,
예.
살아가죠.
수녀님이 되셨어요.
아, 네네.
저는 출생부터서 약간 출생부터도 우리가 삼나, 사남매인데요.
네.
딸만 계속 놓으셔서 제가 막내딸이거든요.
음.
그래서 탄생에서부터도 약간 사랑이 부족했던 것
음.
아니, 그러니까
같아요.
음.
사랑보다는, 그러니까 사랑이 부족해서 내가 그렇게 할 수도, 할 수도 있지만, 근당에서 모든 사람이 사랑이 부족한데 그렇게 나가진 않고요.
예. 그러니까 더 갈구하는 것 같은. 예. 예.
이제 내 내면의 힘을 키우면 거기서 내가 경계를 지을 수가 있어요.
예. 네. 네.
음.
근데 그걸 내 스스로 못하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내 내면을 강화시키는 방법도
예. 아,
아니, 예, 저희가
있어요.
예.
지금 일 년 넘게 만나고 있는데 사실은 자기 주장이 없다 싶을 정도로 다른 사람들 의견에 어, 나는 그것도 좋고 황희정승이라
네.
어, 맞아.
그래서 어, 그래 네 말도 맞아, 난 너 네 말도 좋아 뭐 이러는 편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자기
예.
그렇죠.
색깔을 좀 분명히 해 이럴 때도 있었어요, 사실은.
협력조, 협력조력자가
네.
어.
뭐냐면 같이 먹을 때 짬뽕 먹을래, 짜장 먹을래, 아무거나.
네.
짬뽕 먹는다면 나도 짬뽕 먹을래. 집에 가서는 아유 볶음밥 먹을 걸.
예. 어머.
네.
<laughs>
<laughs> 네. 네,
뭐, 예, 뭐,
네.
왜냐면, 왜냐면,
아주
전체적인 분위기를 따라가는
예,
예,
거, 해치지 않는 거.
왜냐면 갈, 갈등 구조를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극단적으로는, 음. 예,
전 갈등
않아요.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싫어요.
네.
예.
어, 맞아, 맞아.
예.
근데 집에 와서는 생각이 좀 많죠.
진짜.
그러니까 저희
그렇죠.
네.
중에서도 약간 의견 충돌이 생긴다 그러면 거기서 이렇게 힘들어하면서 빨리 이거를 해결을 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네. 네.
해결자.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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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각 지문마다 다 틀린 거죠.
근데 저희 중에 의- 의견, 의견 충돌이 있었나요?
그럴 수 있죠. 예, 있었죠. 예.
있었죠.
<laughs> 예, 말씀.
그게 그러니까 그만큼 지문의 한 가지 그러니까 똑같은 협력 조력자라해도 다 틀려 틀리기 때문에 자기가 어떻게 자라온 환경도 봐야 되고 거기에 따라서 정확하게 결과는 똑같이 나와요.
네. 예. 음. 네.
성향이라든지 지능의 우선순위 나오지만 그대로 내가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내가 자라던 환경에 대해서 내가 약한 부분을 피드백 받으면 내가 갖고 있는 영향력을 다 쓸 수가 있는데 그 피드백을 잘 안 받게 되면 이걸 그냥 검사로만 끝나는 거예요.
신기하다. 네. 네. 아. 네, 네.
아, 그러면 지금 대구댁 같은 경우에는 내면의 상처를 덜 받기 위해서
예.
음.
아까 뭐 내면의 힘을 키우라고 그러셨거든요.
자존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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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방법으로 뭐 한 가지를 소개해 주신다면?
어, 가끔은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내가 주장하고 싶은 얘기를 한 마디 하는 게 좋죠.
네.
볶음밥.
네.
예.
볶음밥 드세요.
저는 가끔 가슴에다 손을 얹고,
볶음밥 먹고 싶어.
네.
예, 저 자신한테 이야기를 해요.
어.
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이나 저를 사랑한다는 이야기를.
음.
그렇게 되면 정말 신기하게도 이 가슴이 알아듣나 봐요.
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포용력이 좀 넓어요. 갖고 계시는 게 웬만하면 그냥 이해해요.
네. 음.
속앓이를 해도. 어,
음.
사랑 같지만 <laughs> 그런 것 같아요.
포용력이 넓으신 분이에요. 네네, 밥 사세요?
네.
<laughs> 볶음밥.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우리 그 마수다, 우리, 우리
네. 네.
네.
팀이 만날 때에는 자기 주장을 좀 하는 걸로 치유를 받도록.
네. 아, 네.
예.
네네.
감사해요.
네, 아, 네.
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어, 고마워요.
사랑해요. <laughs> 그다음 우리 막.
어떡해.